친구들 안녕. 오늘 이 단 경계 먹방티비는 변예나 가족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저희 가족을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누구세요?
예나입니다.
네.
예나 엄마입니다.
예나 아빠입니다. 그리고 예나의 큰언니가 있는데, 네, 지금 어, 어, 카메라맨입니다. <laughs> 어, 어, 우리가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가 마스크를 쓰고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음, 이만희 교주가, 신천지 이만희 교주가 영생한다고 하는데 사람이 영생할 수 있을까요? 영생은 할 수 없습니다. 자, 그것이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이만희 교주는 반드시 죽습니다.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 인체의 나쁜 바이러스인 것처럼 기독교의 나쁜 바이러스는 뭡니까? 신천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오늘의 본격적인 음식을 우리 변예나 친구가 소개하겠습니다.
자, 이제 음식을 다 먹었습니다. 자, 어, 감사합니다. 吃饱了吗？
吃饱了。
자, 안녕히 계세요.
네, 우리 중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오늘은 very special day. 네, 아마 여러분들이 최근에 가장 많이 듣는 단어가 있다면 뭘까요? 코로나십구죠. 그러나 코로나십구 때문에 더 확실하게 드러난 아, 단체가 있어요. 우리 지난주에 이어서 어, 이단과 사이비, 그런데 진짜 우리가 궁금해 궁금해 알고 싶었던 우리 신천지에 대해서 전문가이신 우리 변호사 선교사님 모시고 오늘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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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네요.
네, 반갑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시죠, 우리 친구.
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전주제자교회 변호상 선교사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영상으로 이렇게 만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먼저 우리 그러면 신천지가 이단이다 사이비다에 대해서는 알고 있는데 도대체 신천지 뜻이 뭐고 어떤 단체인지 좀 알려주세요.
네. 네.
예, 먼저 뭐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번에 이제 신천지가 새롭게 우리가 많이 알게 되는 계기가 되었는데, 신천지라는 이름은 먼저 제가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네. 오,
신천지, 새로울 신자에 하늘천자에 땅지자를 쓰는 단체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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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신천지라고 읽고요. 이것은 뭐냐면 예수님이 우리가 재림하실 때 새로운 하늘과 새 땅이 이 땅에 이루어진다고 그러거든요. 그 신천지라고 해요.
네, 신천.
신천신지 이렇게 얘기하는데 줄여서 신천지 그렇게 이 사람들이 쓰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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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 신천지의 어, 정식 명칭은 신천지 예수교 증거 장막성전이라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네, 신천지 예수교 증거 장막 성전.
증거. 예.
네,
그 신천지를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좀 살펴봐야 될 것은 어, 한국 그 뭐랄까요, 신흥 종교, 이단 종교들의 계보를 조금 우리가 보면 어, 어떻게 신천지가 태동되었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신천. 오, 음,
어, 신천지, 어, 신천지가 아니고 한국 계보 중에서 김성도라는 사람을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데, 이 사람이 이제 세주파입니다.
음,
새 주님의 파라고 해가지고 세주파라는 단체인데요.
아,
이 사람이 이제 주장했던 교리들이 있어요. 한국 이단 교리의 원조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그래서 죄의 뿌리는 아담과 하와로부터 시작되었다.
음,
그런 교리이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는데 그 십자가의 사역이 실패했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음, 음,
그리고 재림주는 반드시 한국으로부터 온다. 이것이 이제 이단들이 주장하는 교리의 근간입니다.
아, 네,
그리고 이 교리를 이어가서 김백문이라고 하는 사람이 기독교의 근본 진리라고 하는 책을 씁니다. 그래가지고 그 이단의 어떤 교리들을 집대성하는 그러한 것을 하고요.
음,
그것에 영향을 받은 사람이 이제 우리가 잘 아는 통일교의 문선명, 그 다음에 전도관의 박태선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두 파가 이제 나눕니다.
음,
한국 이단사의 큰 흐름, 큰 물줄기로 이 두 파가 나누는데, 문선명 밑으로는 정명석과 그 밑에 이제 여러 분파들 이렇게 나누고요.
음, 어, 네, 네, 네,
박태선 밑에는 이제 유재열이라고 하는 장막성전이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유재열의 영향을 받은 이만희가 있습니다. 근데 이 이만희는 어 원래 천구백오십칠 년에 박태선 전도관에 들어가서 십 년 동안 거기서 교육을 받아요.
아, 아,
그래서 어 박태선의 그런 어떤 그 이단의 그런 교리들을 영향을 받아서 자기가 이제 새로운 어떤 그 어, 것들을 어, 이단의 교리들을 만들어서 어, 새롭게 천구백팔십사 년 삼월 십사일에 이제 새롭게 신천지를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음, 음, 어, 네, 네. 아, 그렇군요.
어, 저는 아프리카에서 왔는데 아프리카도 Zion Christian Church 해갖고 예수님은 흑인으로 온다.
네. 네.
이래서 네, 자, 제이씨씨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한국도 재림주는 한국으로 온다고.
아, 그래요? 네. 네. 그렇죠. 네. 성경에 보면 동방이라는 곳이 나옵니다.
아하.
동방에 이제 말씀을 외치는 사람들이, 사람이 나온다고 그러거든요.
음, 음.
그 사람이 이제, 에, 세상을 이렇게 새롭게 한다고 그러거든요.
네, 네.
그것이 이제 곧 이만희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먹었고 이 말씀을 풀어서 이제 세상 사람들에게 가르쳐준다.
네.
이런 내용이에요.
아, 이만희 씨가.
예. 그걸 이제 동방이라고 해서 이 사람들은 그걸 한국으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근데 성경의 동방은 사실 한국이 아니라 고대 근동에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있는 고대 근동의 그 지역을 동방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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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군요.
말씀을 잘못 해석하는 거죠. 예.
그렇군요. 어, 그런데 이번에 신천지 보니까 깜짝 놀랐어요.
예.
숫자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예. 그렇죠.
근데 어떻게 그렇게 팔십사 년도 시작해서 이제 한 삼십육 년 정도 됐을까요?
음.
어떻게 그렇게 많은 숫자가 됐을까요?
예, 그렇죠. 일단은 신천지는 굉장히 전도에 열을 올립니다.
어, 어.
왜 그러냐면 이 사람들의 교리를 보면 이제 십사만 사천이라고 하는 교리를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십사만 사천이 되면 이제 종말이 오게 되는데, 에, 어떤 원리냐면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은 하늘에 있는 순교자의 영들이 있습니다.
음, 어,
순교자의 영들이 있고 그 다음에 지상에 십사만 사천이 이루어지면 이 순교자의 영이 지상에 있는 사람들의 영으로 들어옵니다.
어,
그렇게 되면 신인 합일이 되는 거예요.
어.
그렇게 하면은 이제 이 사람들이 천년 동안을 세상을 다스린다. 왕 같은 제사장이 되어서.
아,
그러면 세상의 한국의 모든 사람들이 재물을 가져오고 뭐 온갖 것을 가져와서 자기, 가져와서 자기들을 섬길 것이다.
음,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전도에 대한 경쟁력은 이 십사만 사천에 들어가기 위해서 어마어마하게 노력을 하는 거예요.
아, 아. 그러니까 본인들이 들어가야 되는군요.
근데
그 숫자 안에.
그렇죠. 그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치열한 싸움을 하는 거예요.
음, 음,
근데 과거에는 사실 이런 것이 아니었어요.
음,
십사만 사천 명만 이렇게 교육받은 사람만 있으면 되었는데 십사만 사천이 넘어가면서 이 사람들이 교리를 바꿔버립니다.
음.
네, 교리를 바꿔버려가지고 이제 에, 그 뭐야 다시 연장을 시키는 거죠.
아,
말하자면.
기간을.
그러니까 시한부 종말론은 날짜를 정해놓고 그날까지 예수님이 안 오면 이제 꽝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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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예수님이 안 오시면 흩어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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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부는. 그런데 이 종말, 이 사람들의 종말론은 조건부 종말론이에요.
음, 음, 그렇군요.
방금 말씀드린 십사만 사천이거든요. 이 사람들이 차야 돼요. 근데 이 사람들이 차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이제 조건이 있는, 조건을 나중에 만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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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점점 더 강화시키는 거죠. 이게 더 헌금 열심히 하고, 더 전도 열심히 하고, 헌신을 더 하게 만드는 거죠.
아, 네, 네. 음, 야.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사람들이 증가가 되는 거죠.
정말 놀랐어요. 그들의 종교심에 대해서 정말 놀랐어요.
예. 예.
그러면 이제 말씀하신 중에 이만희 씨에 대해서 나왔는데, 먼저 그러면 이 신천지가 왜 이단일까?
예.
지금 이제 마- 설명하시는 거 보니까 다 단어는 성경 안에서 나온 뭐 제사장, 제사장이라든지 다 나온 단어들인데.
예. 예.
네.
이들을 이단으로 규정하는 어떤 그 규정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무엇이 잘못됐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
일단 이단이라고 하면 뭐 박진 목사님 말씀하셨으면 뭐 끝이 다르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진리에서 벗어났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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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주장하는 중요한 교리들을 보면 이제 성경을 왜곡하는 것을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 사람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구절이 이제 이사야 삼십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짝이 있다는 겁니다.
네. 음,
짝이 있어서 이 짝과 저 짝을 맞추어서 어떤 새로운 것을 얘기합니다.
음,
주장합니다.
어, 어, 어.
그런 것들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뭐 이것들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하나도 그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그래서 이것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짝이 있다는 것으로 해석을 하는 거죠.
음, 음,
근데 이제 사실 여기를 자세히 읽어보면 이, 이대로만 보면 짝이 있는 것처럼 여겨져요. 그런데 성경을 볼 때는 앞뒤 문맥을 이렇게 연관지어서 좀 봐야 됩니다.
어, 음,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이 앞에서도 보면 계속해서 고슴도치네, 부엉이네, 뭐 까마귀네, 솔개네, 이런 타조네, 이런 짐승들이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요.
어, 네.
사실 그 짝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 짐승의 암수컷의 짝.
그러니까 그렇죠.
네.
이, 이 말씀이 이제 에돔을 심판하는 과정이, 에돔을 심판하는 그런 것에서 이제 나온 말씀인데, 너희는 에돔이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이미 선언한 여호와의 말씀책을 자세히 읽어봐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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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그곳에 찾아들게 될 이것들, 짐승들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이 짐승들을 말하는 이 짝이 암수, 암수가 어, 다 이렇게 예, 들어오게 된다는.
음. 아, 네네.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예, 중국 선교사지 않습니까?
오, 그렇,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예, 중국어도, 저희 중국어도 이렇게 예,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네. 오, 네네.
아, 그래서 어, 너희가 그 잘 살펴봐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책을 잘 읽어보아라.
음,
이렇게 합니다.
음,
그래서 이상의, 여기서 말하는 건 동물입니다. 동물. 이상의 동물들이 하나도 부족한 것이 없고, 그 다음에 그 짝이 하나도 결핍된 것이 없다.
아, 음, 오케이.
이런 뜻입니다.
아,
그러니까 말씀을 왜곡하는 거죠.
음, 음,
자기들이 주장하고 싶은 것을, 그 얘기하고 싶은 것을 맞추기 위해서 성경을 갖다 짜 맞추는 거예요.
음. 그렇군요.
예.
보기는 저희랑 똑같은 성경을 보는 건데 해석을 자기네들의 어, 주장에 맞도록 해석을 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성경을 그 사람들이 쓰는 것이 개역 한글만 써요.
음, 음.
개역 한글.
아, 아.
이 우리가 이제 개정된 것들, 이제 고어체로 써졌거나 이제 과거에 이렇게 번역된 게 약간 좀 어려움들이 있잖아요.
개정됐죠.
어려운 표현들이.
네네네네 네.
그런 것들이 이제 새롭게 이렇게 번역해서 우리가 이제 개역 한글 이런 걸 쓰는데, 그 사람들, 그 사람들 개역 한글만 그것만 고집해서 쓰는 거죠.
음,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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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어, 지금 우리가 성경을 가지고 있는 게 약간 틀립니다. 그래서 이제 또 하나는 이제 비유로 성경이 다 되어 있다는 겁니다.
네, 네, 네. 음, 아까는 짝이 있다.
그래서, 예, 짝이 있고 비유로 되어 있다.
이번에는 비유로 되어 있다.
그래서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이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한다.
음, 음, 음,
성경의 모든 것은 다 비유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기성교회를 부정하면서 기성교회에 있는 사람들은 성경을 모른다. 저 사람들은.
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군요.
그렇죠. 예수님이 비유로도 말씀하셨지만 성경의 상당 부분은 비유가 아닙니다. 역사적인 사실 근거에 의해서 쓰여진 것들이고 팩트에 의해서 쓰여졌다는 거죠.
네, 네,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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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래서 예수께서 이런 많은 비유로 그들이 알아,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말씀을 가르쳤다. 이렇게도 말씀하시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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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아들을 수 있도록 비유로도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단이라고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이제 사람들이 거짓말을 참 많이 해요.
음,
거짓말을.
어, 어.
그러니까 어, 자기들이 주장하고자 하는 그 이만희를 내세우기 위해서 모든 일들을 다 성경을 짜서 맞춰갑니다.
음,
맞춰가가지고 결국 나오는 게 이만희예요. 결론이, 최종 결론이.
음, 음.
근데 성경은 그렇지 않잖아요. 성경의 중심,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거든요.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야 되는데 이만희를 짜서 맞추다 보니까 무리하게 모든 것을 다 이렇게 해석을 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 아, 음, 음,
이 말씀이 아가서 이 장 십오 절 말씀인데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여우를 잡아라. 작은 여우를 잡아라.
음,
포도원을 허는 여우는 뭔가? 포도원은 뭐고 여우는 뭔가? 뭘로 잡냐? 이것을 갖다가 이렇게 아무 근거도 없는 말씀들을 갖다가 어, 붙입니다. 만군의 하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다.
음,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고 이스라엘과 너의 거짓 선지자들을 황무지에 있는 여우 같다.
음, 음.
예. 선지자들을 여우라고 합니다.
잡아야 돼.
이 선지자들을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오, 오, 아,
이 여우를 잡으라는 거예요. 선지자가 여우라는 거죠. 여우를 잡는데 뭘로 잡나? 그 입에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입술에 기운으로 악인을 죽여.
음,
입에 막대기, 입으로 몽둥이라고 해요.
음, 예, 아, 어, 어,
이 개혁 한글에 몽둥이라고 표현되어 있어. 입으로 나오는 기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인 거죠.
음,
그래서 이 사람들이 가르치는 그 말씀으로 기성교회에 있는 이 선지자들, 이 여우를, 이 포도원은 누구냐? 뭐냐? 교회야. 교회를 허물고 있는 지금 삯꾼 목자, 목사님들이나 교사들을 잡아라.
오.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왜곡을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신천지가 주로 포교 활동, 전도 활동을 하는 대상이 교회인 거죠.
네, 그렇죠.
이 사람들은.
네.
어. 네, 성, 선교사님 아주 쪽집게처럼 그리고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아주 간략하게 이렇게 설명해 주셔서 감사하는데 제가 듣기는 선교사님을 이렇게 신천지 전문가가 될 수 있었던 이유가 있다고 들었어요.
음. <laughs> 예, 예, 제가 사실은 이제, 에, 선교사로 헌신을 했었고, 또 이제, 에, 이렇게 목사가 이제 또 신학을 하고 싶은 이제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이제 삶을 살다 보니까 이제 그런 형편이 안 됐어요.
네, 어떤 일이죠? 응, 응. 어, 네, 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알고 싶었어요.
음, 음, 어,
사실은.
그 이제 신학교에 갈 그런 형편은 안 되었고, 그러다가 이제 어느 날 집에 전단지 하나가 왔어요.
아,
전단지에 뭐라고 써있냐면 무료 성경신학원이라는 전단지를 제가 받았어요.
어, 어,
그걸 보고 내가 눈에 혹했어요.
어, 딱 원하는 거네.
마음이 혹했어요. 네, 정말 원하는 거였어요.
무료니까. 음.
그래가지고 거기에 보니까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성경을 무료로 가르쳐준다. 이야, 이거 얼마나 좋은 거예요. 기회잖아요. 그래서 갔어요. 가가지고 이제 첫날 가서 딱 듣고 나서 너무 좋은 거야.
아, 음.
그래가지고 집사람 이성성사를 같이 데리고 가는 거지. 그래가지고 저희가 한 두 달 정도를 정말 신나게 배웠어요.
성경 공부하러.
네. 근데 그때 당시에는 뭐 신천이라는 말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어,
그리고 이단 단체라고도 그때 당시에 알려지지도 않았었거든요.
네, 네. 어, 어, 어.
전혀. 그래서 이제 가서 한 두 달 정도 저희들이 비유, 방금 얘기했던 비유풀이, 짝교리 뭐 이런 것들을 배웠어요.
네, 네.
한참을 배웠는데 이제 너무 이상한 거야. 교회에 대해서 항상 욕을 하고 비판을 하고 그러면서 우리가 가지고 있던 그 신앙에 대해서 부정을 하게 하고 이제 그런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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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상하게 생각을 하고 독대를 신청했어요. 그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하고.
아,
그래서 이 사람 사무실에 가갖고 가가지고 물어봤어요. 결론이 뭡니까? 이 말씀의 결론이 뭡니까?
음,
했더니 이 사람이 이제 사진을 보여주면서 증, 장막성전이 이렇게 몇 년도에 우리나라에 있었고 이것이 이렇게 도래에 도나 남지 않고 무너진 사진, 그 다음에 또 다시 증거 장막성전이 세워진 사진, 이런 사진들을 저에게 보여주면서 이만희라는 사람이 보혜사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오. 강의 때는 전혀 그런 멘션이 없었는데, 네.
네, 전혀 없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비유풀이만 하니까 너무 좋았어요, 그게.
음.
그냥. 근데 나중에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비유를 자기들의 의도대로 이렇게 갖다 짜 맞추다 보니까 그것을 우리는 성경을 성경대로 푼다 이렇게만 생각했던 거죠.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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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의심해 볼 여지가 없이. 그래서 와, 좋다 좋다 좋다. 근데 거기에 왔던 사람들이 대부분이 다 교회에서 정말 한가닥 하는 사람들, 진짜 잘하는 열심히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와서 다 너무 진리의 말씀을 만났다 이렇게 하면서 감격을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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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말씀을 들을 때마다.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지금 아마 신천지에 가 있는 사람들도 그런 마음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음, 음,
그래서 그 소리를 딱 듣는 순간 이건 아니다.
음, 음, 음.
하나님이 십사만 사천 구원하시려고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셨냐.
아, 어, 어,
내, 내 생각에. 그거 기본적으로 생각해 보니까 안 되겠다 하고 뛰쳐나왔죠.
아,
그리고 나서 몇 번을 이 사람들이 찾아왔는데 일절 제가 만나지 않고 끊었습니다.
음. 어, 들어간 것도 기적이지만 나오신 건 더 기적이네요, 진짜.
네. 네, 어쨌든 하나님께 감사한 거죠.
그렇군요. 그런 목마름, 성경에 대한 목마름이 클수록 또 빠져들기 쉬운 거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럼 제가 생- 선교사님 생각할 때 우리 중등부 아이들 학교에는 신천지가 없다는 건 아무도 보장 못 하잖아요. 그럼 혹시 아이들 주변에 아니면 우리 학부모님들 주변에 이 신천지의 미혹에서 우리가 좀 어, 이길 수 있는, 방어할 수 있는 어떤 방법이나 꿀팁?
예, 그렇죠. 예.
꿀팁.
<laughs> 예.
예, 요즘 유행하는 꿀팁. 음.
예, 가장 중요한 것은 신천지가 그 모략전도라는 것을 통해서 예, 사람들을 속이면서 전도를 합니다.
모략전도. 오.
그러니까 사람들이 접근을 할 때 자신, 우리 자신에 대해서 충분한 정보를 확보를 한 다음에 이 사람들이 접근을 하기 때문에 예, 우리가 이 사람들이 잘못된 것을 알아차릴 수가 없어요.
음. 미리, 미리 확보해놓고. 어, 어, 어.
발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어떤 축구를 좋아한다. 우리 중동 친구 축구 좋아하는 친구들 많은데 축구를 좋아하면 축구를 가르쳐줄게.
네, 맞아요.
무료로 가르쳐줄게. 예를 들어서 이런 그 교실, 축구 교실 이런 데에 데려와서 이제 축구를 가르쳐주면서 관계를 형성하죠.
어, 어. 음, 음. 음.
그 관계 형성을 한 달에서 석 달 동안 합니다. 절대 이 사람들이 성경을 가르친다, 성경 배운다 이런 얘기 안 합니다.
어.
한 석 달 정도를 하고 난 다음에 완전히 친구가 됐을 때 이제 그러한 상황을 만들어가요. 말씀을 공부할 수 있는 상황으로 만들어가요.
음.
그러면 이제 그 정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끊지 못하고 이게 합니다.
음. 어. 음.
그러면 신천지에 가는데 또 문제는 뭐냐면 신천지라는 걸 드러내질 않아요, 이 사람들이.
음. 음.
그래가지고 한 육 개월 정도를 비유, 풀이, 짝교리 이것만 가지고 계속 합니다.
음.
그래가지고 그것을 듣다 보면 이제 그 안에 빠지게 되는 거죠.
네, 네.
그게 이제 미혹이라고 하는 거예요. 미혹의 영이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대로.
음, 음, 음.
그 미혹의 영은 우리가 지식으로 사실 분별하기가 어려워요.
그렇군요.
그 미혹에 빠지게 돼요.
네, 네.
그래서 어, 학생들도 저희 중국에서도 이미 신천지가 다 들어와 있어요.
중국에도요. 그러니까 한국의 신천지가 간 거죠.
네, 그렇죠.
음,
들어와 있고 이제 뭐 대학생, 그 다음에 고등학생, 청소년부 이런 데에도 이 신천지가 이제 손을 뻗치고 지금 현재 예, 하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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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그리고 이제 우리가 어, 이걸 조심하기 위해서는 어쨌든 여러분이 말씀 묵상을 잘 하셔야 돼요. 예.
네, 네.
말씀을 맹목적으로 그냥 듣고 아멘 하고 끝나지 마시고 이 말씀이 정말 그러한가 하고 잘 살피고 그 말씀에 궁금증이 있으면 허송, 허송자님이나 또 선생님들한테 자꾸 질문을 하셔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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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질문을 하면서 이것이 내 것이 되어서 완벽하게 이해가 돼야 되는데 그것이 안 되고 그냥 모르면서 아멘 아멘 하고 지나갔다가 나중에 이단들이 와서 물어보면 대답을 못하면 이제 그게 이제 빌미가 되어서 예, 이단에 빠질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는.
음, 음. 그렇군요. 음. 아, 그렇군요. 이미 이단이나 이런 신천지는 타깃을 잡고 그 사람에서 연구하고 하면서 접근한 거기 때문에 우리가 바- 깨닫고 발견하고 할 때는 이미 깊이 들어간 다음이겠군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신천지는 학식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이 더 많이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렇죠. 예, 쉽게 전도가 되니까.
음, 네,
그렇게 이 상황 연출을 시켜요.
이 드라마를 찍듯 연기를 하듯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 음, 음,
그래가지고 그런 관계들을 우연을 가장한 그런 필연적인 그런 어떤 연출을 통해서 관계를 형성하는 거죠.
음, 음, 음. 네, 맞습니다. 네, 선교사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우리가 이단에 대해서도 바로 알아야 되겠지만 진리 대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성령님에 대해서 어, 성경에 대해서 더 깊이 있게 알, 알아놓으면 여러분들의 마음에 더욱더 진리에 서는 그런 중등부가 될 때 이런 이단이나 이런 것에서도 위험, 어, 유혹에서부터 네, 잘 견딜 수, 지킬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선교사님 오늘 바쁜데 나오셨는데 마지막으로 우리 중등부에게 한마디 부탁 말씀하시고 네, 인사해 주십시오.
네, 중등부 친구들, 오늘 신천지에서 잠깐 여러분들과 이렇게 얘기를 나눴는데, 어, 여러분들이 좀 더 유튜브나 다른 자료들을 통해서 신천지가 어떤 곳인지 좀 잘 알았으면 좋겠고, 무엇보다 허성사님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열심히 묵상하고 그렇게 친구들과 좋은 교제를 가지면서 즐거운 그런 교회 생활, 좋은 추억을 만드는 교회 생활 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음, 음, 음. 네. 선교사님, 정말 이 시대에 중요한 이 신천지에 대해서 살아있는 증인으로 이렇게 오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언제든지 우리 변선교사님 교회에 계시니까 여러분들 신천지에서 더 알고 싶어요 하면 언제든지 댓글도 남겨주시고 더 궁금한 건 직접 찾아와서 질문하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 신천지에서 우리는 이겨낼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